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재명 대통령의 중대한 외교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대미 관세 협상 상황이 매우 긴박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최근 이 대통령은 공식 석상에서 대미 관세 협상에 대한 언급을 피하고 있습니다. 국익 최우선이라는 원칙을 강조하며 협상 중이라는 사실이 전해졌습니다. 대통령실에 따르면 이 대통령은 거의 이십사 시간 동안 협상 진전을 보고받고 있다고 합니다. 위성락 안보실장이 미국으로 급파된 상황도 중요한 변동입니다. 이번 협상이 이 대통령의 국익 중심 실용 외교와 직결된다는 점에서 그만큼 국민의 기대와 우려도 크다고 할 수 있죠. 협상 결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. 특히 일본의 협상 결과가 우리 협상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대통령실은 막판 줄다리기를 면밀히 지켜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 협상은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닙니다. 국익을 지키면서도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지점이 어디인지를 이 대통령이 잘 판단해야 합니다. 결국 이번 대미 관세 협상은 이 대통령의 외교 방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싸움입니다. 중대한 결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.